사령관님 덕분에 마사라는 이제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전과자인 타이커스 핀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사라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로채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핀들레이의 비밀 의뢰인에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별거 없네. 그냥 낡은 기지잖아.
성질 급하기는 잘 보라고. 자치령 기술자들이 몇 달째 저길 파고 있어. 저기 기중기 보이지? 찾은 유물을 이제 행성 밖으로 옮기려는 거야.
정말이네.
봤지? 믿음을 좀 가져봐, 지미.
좋아. 자치령 놈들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줘야겠군. 기지를 때려부수고 유물을 가져오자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어?
자치령 전초기지를 파괴하려면 해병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 병영에서 해병을 훈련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많으면 광물을 더 빨리 채취하겠지. 해병을 훈련하면서 사령부에서는 건설 로봇을 훈련한다.
맡겨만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아, 잘 됐군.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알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야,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감 잡았어. 갑니다. 간다고요. 여기 지원이 필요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좋았어. 절 뭘로 보시네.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제가 봐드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치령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잘 됐네. 한동안은 우릴 귀찮게 하지 않겠군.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
누구니? 감 잡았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시아.
이 반란군 쓰레기 녀석들.
준비 완료.
굉장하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죠. 자, 다들 들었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환영한다, 친구들.
이번엔
나쁜 놈들은 저쪽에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경고. 자치령 화염차가 접근 중입니다.
레이너 특공대다.
습니다. 절 뭘로 보시죠? 명령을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알았다, 오바. 알겠습니다. 그렇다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벙커 처리 좋았어, 지미. 자네 대원들의 내 실력을 합치면 우리 오래오래 잘 나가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와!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 기다렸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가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다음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죠. 자, 빨리 빨리.
베스핀 가스가 부족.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좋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 잘 돼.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출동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맞죠. 자, 빨리 빨리.
훌륭해. 병영과 군수 공장을 무너뜨렸으니 이제 남은 병력만 처리하면 즐겁게 집에 갈 수 있겠군.
기중기 제어 장치 접속. 보안 진설정 암호 해독 중. 기중기 제어 시작.
아주 멋져. 이제 얼른 적을 감아올리고 여길 벗어나자고.